안녕하십니까? 가톨릭라이프부산 팟캐스트 방송입니다. 흥겹고 즐거운 설이 되셨습니까? 이천십사 년을 시작하고 한 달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계획하신 일 잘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일월 소식을 설 연휴 관계로 조금 늦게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양해를 바라며 부산교구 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바다의 별 레지아 주관으로 지난 일월 오일 교구청 오 층 강당에서 이천십사 년 레지아 신년회 및 의원 연수가 있었습니다. 백십 명의 레지아 의원들이 참석한 이날 유공단원 공로패 수여와 교구장 황철수 주교님의 격려사가 있었고, 이어 한국 순교자의 현황이라는 주제로 교구 총대리 손삼석 주교님의 특강이 있었습니다. 총대리 주교님은 특강 중에 순교자들이 주님을 증거하다가 목숨을 바칠 수 있었던 것은 하느님을 사랑하고 믿는 확고한 신앙이 바탕에 있어서 가능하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부산가톨릭대학교 신학원 졸업식이 지난 일월 십구일 구봉성당에서 교구 총대리 손삼석 주교님의 주례로 거행되었습니다. 주간 삼십일 회, 야간 이십구 회의 이날 졸업식에서는 이 년간 신학과정을 수료한 삼십일 명의 학생들이 졸업장과 선교사 및 예비신자 교리교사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이어 개근상, 봉사상, 부부일치상, 학업 우수상 시상, 졸업자 대표 소감 발표 등이 있었고 총대리 손삼석 주교님의 안수와 강복으로 졸업식 행사를 마쳤습니다. 신학원장 전동기 신부님의 말씀 들어보시죠.
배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아시다시피 끝이 없습니다. 숨을 거둘 때까지 배우고 익히면서 사랑하고 감사하고 찬미하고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한 번뿐인 우리의 소중하고 귀한 삶을 하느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이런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길인 것입니다.
나로부터 시작되리 라는 주제로 제사십육 차 고등부 리더십 트레이닝 일 차, 이 차 교육이 지난 일월 이십일에서 이십이일, 이십사일에서 이십육일 푸른나무 교육관에서 각각 있었습니다. 청소년사목국 주관으로 열린 이번 교육은 하느님과 소통하기, 십자가 경배, 청소년 신앙잡지 꿈 강의, 미리 해보는 이천십사 년 신앙축제, 플래시몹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 ME 소식입니다. ME 부산 협의회 주관으로 지난 일월 십칠일에서 십구일 마리아 피정센터에서 부산 ME 제삼백십사 차 주말이 열네 쌍의 부부와 수도자 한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월 이십칠일 마리아 피정센터에서 이천십사 년 ME 부산협의회 신년회도 있었습니다. 각 본당 ME 대표 부부 및 가족, 지도신부, 봉사팀 부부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이날 신년회는 미사봉헌, 저녁식사, 간담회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간담회에서는 이천십사 년 활동계획 발표, 그리고 좌동성당이 이천십삼 년 ME 활동 우수 본당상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우리 교구 사목지침이 가정복음화의 해입니다. 늘 그래야 하지만 올해는 특히 마음을 써서 가정과 가족을 더욱 사랑하고 보살펴야 하겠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자녀들은 자신의 위치에서 가정을 위해 헌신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행복한 가정으로 모인 그리스도 공동체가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하며 팟캐스트 방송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했었죠. 나의.